안녕하세요. 신동일꿈발전소 삼 일 경제독립티비 경제독립운동가 신동일 소장입니다. 아, 오늘은 이제 상위 일 퍼센트만 알고 있는 돈 버는 지식산업센터라는 책을 쓰신, 어, 정말 여러 가지 직함을 가지고 있는 투자의 대가, 어, 김성애 교수님, 박사님, 또 현직 공인중개사 대표님을 모시고 어, 따끈따끈한 투자 정보에 대해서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박사님. <laughs> 네.
반갑습니다, 소장님.
어, 최근에도 좀 이렇게 큰 계약을 하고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사실 아파트 갭 투자자 막 규제 때문에 어려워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하면 조금 돈을 벌 수 있나, 이런 시대에 부자들은 또 어떤 특성이 있는지 그런 걸 먼저 여쭤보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이런 일을 좀 해오셨으니까 약간 흙수저라도 이렇게 돈을 좀 감각 있게 어떤 식으로 번 그런 사례도 얘기해 주셔도 좋고요.
제가 아는 분이요.
음.
저와 비슷한 때에 뭐 집 뭐 한두 채 갖고 계시다가 어, 한 십 년이 지났는데 집을 한 사십 채 넘게 갖고 계신 분이 계세요.
네. 네, 예.
이제 뭐 지금 워낙 주택에 대해서 다주택자를 뭐 거의 뭐 범죄자에 가깝게 취급하다시피 하니까 좀 정리를 하시겠지만 그분이 이제 저하고 친하게 지내려고 많이 애를 썼는데 너무 그분이 돈 돈 하는 거 돈만 너무 안다 싶어가지고 제가 조금 멀리 했었던 적이 있었어요.
네. 네. 네, 네.
근데 보니까 아니더라고요.
네, 예. 네.
굉장히 그 정말 한 달에 운동화 한 켤레를 버릴 정도로 발품을 많이 팔아서 다니시고 그 다음에 무슨 부동산 이렇게 그 투자 모임 이런데 투자 카페라든가 투자 뭐 그 스타디 하는 데 있으면 다 껴가지고 그걸 다 들어보시고 그 판단을 하시는 거예요.
네. 예, 예. 음.
그래서 장안에 내놓으라 하는 그때 투자 전문가들도 그분이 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더라고요. 아우, 저 친구는 너무 뭐 어, 소극적으로만 얘기해.
실력이. <laughs>
너 여기는 너무 무조건 투자 질러 질러 그렇게 얘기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또 제가 놀라웠던 게 일반인이신데 어, 어느 아파트 조금 약간 랜드마크식의 어떤 아파트 그러면은 그 아파트의 몇 년도쯤에 시세가 얼마였는지를 다 알고 계시더라고요.
네, 예. 음. 아, 그런 분이 계시고.
예. 그리고 이제 어느 지역의 분양권을 투자를 주- 그 얘기를 하시길래 그걸 제가 이제 막 분양권 이제 사, 그 분양 받으려는 사람에게 얘기를 했어요.
어.
그랬더니 그분이 그러는 거예요.
음.
어, 그 옆에 아파트는 얼마 전에 삼천에 나왔는데 그거 삼천오백에 투자하라 그러면 그거 너무 비싼 거 아니냐. 분양권 너무 센 거 아니냐.
음.
그 청약하는데 그렇게 얘기를 하길래 그분한테 그냥 그대로 전달을 했더니 뭐라 그러냐면 그 삼천짜리는 그 옆에 교회가 있고 뭐가 있어서 그만한 가치밖에 안 되는 거고 얘는 삼천오백도 충분하다 이렇게 얘기를 할 정도로 그러니까 그 지역 정보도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아, 이분이 그냥 허투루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었구나.
아.
재밌었던 거는 그때 이제 그, 그 개포동에 팔 차 아파트 있잖아요.
음.
주공 팔 차 그거 그때 청약하러 갈 때 제가 이제 전화, 그 모델하우스를 보러 가려고 그랬더니 그분이 어, 전화를 드렸는데 안 받았어요.
네. 음.
그래서 이제 거기 그 가다가 도중에 통화가 돼서 얘기를 했어요.
네.
그래서 그때가 한 세 시쯤이었나 네 시쯤이었는데 통화가 됐는데 모델하우스 같이 가자고 전화했다고 그랬더니 지금 가면 못 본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음. 어, 그래요?
예.
<laughs> 네.
그 경상도 분이셨는데 그래서 갔더니 아니나 다를까 지금 오신 분들은 못 보십니다 하고 다 그냥 쫓아버리는 거예요.
네. 아, 네.
그 다음에 이제 사무실에 와서 보니까 문자가 있더라고요. 꼭 보고 싶으면 기다리면 볼 수 있다.
예.
그렇게 돼 있는데 그날 뉴스에 나오더라고요.
아, 네, 네.
원래 그 여섯 시면 마감하려고 했는데 여덟 시까지 다 줄 선 사람 다 보여줬다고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그 모델하우스 노하우까지 다 알고 계시는데 정말 발품을 많이 팔고 계속 이렇게 다니면서 공부를 하시는데 이런 부동산 뭐 이런 공부보다도 시세 파악이라든가 그 아파트 주변을 보나 예, 예, 예,
네. 실제 발품을 팔면서 정확한 지식을 업데이트하는, 아, 그런 분들이 숨은 어떤 부동산 고수고 돈을 버는, 실제로 조용히 버는 분들이네요.
네. 네, 조용히 분- 버는 분들이죠. 근데 그분이 어느 날 가니까 장시간 통화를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누구랑 통화하셨어요?
네.
그랬더니 어, 나처럼 투자가야.
예.
그래서 몇 채 있어요? 그분은 그랬더니 열 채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유, 예, 예.
한두 채도 아니고 열 채.
그래서 고객님보다 적네요. 그랬더니 하시는 말씀이 어, 강남으로만 이분은 <laughs> 딱 그러셔서 제가 예.
<laughs> 완전 반전이네요. 예. 아. 그러면 이제 뭐 또 우리 시청자분은 그래 뭐 그렇게 있는 분들은 다르지 이렇게 또 약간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 그분들도 어렵게 허리띠 졸라매서 종잣돈 모아서 백만 원, 천만 원 이렇게 모아가지고 되신 분들이잖아요. 시작은 또 한 채 이렇게 시작한 분들. 그래서 그 이렇게 우리 대표님께서 이제 부자도 많이 만나고 그렇게 많이 보셨는데, 이렇게 어떤 돈 버는 사람들의 특성, 부자들의 특성 한 크게 세 가지 정도만 이렇게 짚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이런 점이 좀 다르더라, 이런 사람들은.
그 제가 대체로는 아닌데, 그러니까 두 부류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열시, 저 성수동 쪽에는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하시면서 이제 제조 시설이라든가 이런 게 많이 있었기 때문에 인쇄 공장이라든가 방직 공장이 많이 있었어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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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분들은 그냥 그것 때문에 안 팔고 그냥 계속 갖고 계셨던 분들이 부자가 되신 분들이, 그러니까 이 재테크 개념보다는 그냥 내가 필요해서 업무적으로 사들여서 이렇게 나중에 그 집가가 올라서 이렇게 되신 분들이 있고요.
예. 음,
그 다음에는 이제 그 돈을 모으겠다는 일념으로 하신 분들이 있어요.
음.
지독하게 하신 분들.
예, 독하게. 예, 예.
예. 그래서 그분들은 이제 정말 음, 너무한다 싶을 정도로 예를 들어서 뭐, 예, 그것도 그렇고요.
아주 짠돌이 그냥 스크루지 저리 가라. 예.
저희 그 이제 예를 들어서 집을 판다고 얘기를 했어요, 저희한테.
음,
저도 그런 경험이 있는데 집을 판다고 했는데 어느 날 손님을 붙여서 왔어요. 동네 중개업자분께서 저희 집에 손님을 붙여서 왔는데 집이 집값이 오르고 있는 거를 알, 알고, 알고 있기 때문에 아, 이 가격에는 못 팝니다.
음, 음, 음.
그러면서 이제 천만 원을 더 주시면 팔겠습니다 했는데 천만 원이 금세 붙어가지고 또 다른 손님을 모시고 온 거예요.
음. <laughs> 네.
근데 지금 시점에도 팔면은 안 된다는 생각이 들지만 제가 같은 공인중개사로서 이게 얼마나 손님을 모셔오기가 힘든 줄을 알기 때문에 저는 그냥 팔았어요.
네. 예, 예.
그리고 딴 데 가서 뭐 다른 걸 사지, 사야지 이렇게 하는 식으로 했는데 그분들은 배려 같은 건 없는 경우들도 많이 있어요.
아, 배려심이, 네. 음, 정말 돈만 이렇게 하신 분은 아주 그냥 인정사정이 없죠.
예, 예, 예.
예, 예.
없이 그렇게, 예. 그러니까 뭐 집을 판다고 그랬다가 산다고 그랬다 이런 번복.
음, 굉장히 쉽게 그냥 냉철한 거죠.
그러니까 예, 예. 솔직히 말하면 어떻게 보면 좀 약간 뻔뻔한 그런 정도로 해서 예, 예.
그렇죠. 예. 냉정함, 냉철함을 잃지 않고 정이나 여기 안 끌리고.
네네. 그런 분들도 상당히 많은 부류가 보여요. 그러니까 그냥 돈, 돈, 돈 안 쫓아가면서 하시는 부류들이 있고, 그냥 열심히 일하다 보니까 어느 날 돈이 모였다.
음, 음. 아까 이제 사장님처럼 성수동에서 터잡고 사장님처럼 그런 분이 계셨고, 돈을 벌기 위해서 이렇게 집중하셨던, 예.
네, 네. 네. 그런 분들도 있고 그런데요. 그다음에 제가 이제 그거는 이제 부자들이 그렇게 두 파트로 딱 나뉘어져 있는 특성이 있고요.
음,
근데 이제 제가 그 재미난 그 뭐랄까 부동산 공부하시는 분들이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은 것 중에 하나가 소장님도 지금 이렇게 책을 많이 소유를 하고 계신데 저도 책을 못 버리고 많이 갖고 있, 있는데 그 옛날 부동산 투자서들을 많이 봐요.
에피소드, 네, 네, <laughs> 네, 네. 아, 옛날 책을 의외로네요.
네네.
지금 최근에 업데이트 된 게 아니라, 어,
네, 최근 것도 보지만 한 십 년 전, 십오 년 전 것도 봐요. 그러면은 그 부동산 투자서마다 다 이제 짚어주는 게 있단 말이에요.
어, 흐름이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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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오른다. 예를 들어서 한 십 년 전쯤에 십 년 조금 더 됐을 때 그때 이제 전망에 대해서 두 가지 책이 나왔어요.
음,
하나는 부동산 대폭락 시대가 온다와 같은 시점에 나온 거예요.
음,
그다음 부동산 빅뱅 시대가 온다하고 두 개가 있었어요.
네, 예, 네.
그래서 그 책들을 옛날 책을 보면 아, 이 사람 얘기는 다 맞았네, 틀렸네.
음,
그리고 이 사람이 짚어준 지역 정말 됐구나, 안 됐구나. 근데 우리가 지금 서적을 읽었을 때는 과연 이 책에서 말하고 있는 게 옳은가 그른가를 모르는데 십 년 전 책을 보면 이 사람이 이쪽에 포인트를 맞춰서 봤구나. 그러면 이 포인트는 지금도 먹히는 포인트니까 이걸로 이쪽으로 가야겠구나.
음,
아, 이 사람 이거 잘못 짚었었네. 등등의 뭐 이런 것들이 있거든.
음. 그런 반면교사가 되는 거고, 아, 지금도 그게 이제 그 경험이나 노하우가 약간 반대로 틀렸다 하더라도 도움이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네. 네네. 그러니까 지금 옛날 책을 보면 어, 현대 책과는 달리 결과를 알 수 있는 거예요. 이 저자가 말한 바가 맞았구나 틀렸구나의 결, 네네.
음, 십 년이 지났기 때문에, 예.
결과가 보이면서.
아, 이 사람이 보는 요 포인트는 옳은 포인트구나. 그럼 나도 요 포인트로 한번 봐야지 하는 거하고 또는 이 포인 이 사람은 요거를 누락시켜서 못 봤구나.
음. 네, 예.
예를 들어서 이제 인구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인구가 줄기 때문에 뭐 집값이 뭐 이천십오 년도부터는 뭐 폭락한다, 십육 년부터 폭락한다 이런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 세대가 분리되는 거를 못 봤던 거죠.
네.
인구는 줄지만 세대가 늘어나고 있는 그런 사- 네네.
그래서 더 많이 분화가 되는 걸 못 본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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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에 이제 또 뭐 잘 살게 되면서 그 집이 좀 약간 큰 평수에 대한 욕구도 좀 늘어, 그러니까 무조건 일, 이인 가구가 는다고 그래서 작은 평수가 먹히는 거는 아니고, 그다음에 이제 좀 선진국으로 되고 좀 잘 살면서 이렇게 큰 평수로 가는 것들이 좀 있거든요.
음. 그렇죠. 예. 음.
그리고 요번에 코로나가 옴으로 해서 많은 사람들이 집에서 머무는 시간이 머- 많아지면서 또 요새 보면은 제가 청약 경쟁률을 보면 대형 평수가 의외로 소형 평수에 비해서 더 나, 더 경쟁이 센 경우도 많이 보이더라고요.
네. 네. 음.
중, 중소형 평수보다 대형 평수의 경쟁률이 센 것도 많이 보여요.
네.
그래서 그런 점들도 봐야 되는데 그걸 못 보신 분들이 있거나 또는 뭐 이제 그 수도권에서 어디 어디 좋다 그랬는데 그쪽도 이제 그 예를 들어 이기 신도시 가운데서도 잘 안 되는 부분들이 있는 거 그런 것들은 이제 옛날 책을 보면 그게 보이거든요.
어. 어. 네. 음.
그래서 옛날 책도 한번 버리지 말고 구할 수 있으면 한번.
아. 그럼 어쨌든 그런 한 세 가지 특징을 우리가 좀 취사 선택을 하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이제 방송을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성수동의 그런 부자가 좀 남다른 특징이 있었는데, 소자본 가지고는 여전히 이제 지식산업센터를 투자할 때가 여전히 기회가 있다. 그게 경매든 분양이든 그런 말씀으로 좀 들어도.
네네.
예.
그리고 요새 특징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 이제 강남 사람들이, 강남에서 빌딩 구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점점 더 역세권을 찾아요.
아, 점점.
네네. 그러니까 예전에는 만약 역세권 주변에 평당 일억, 그다음에 먼데 되게 싸게 나와서 조금 멀지만 되게 싸게 나와서 오천 미만에 나왔다 그러면 오천 미만도 많이 샀는데 지금은 점점 더 역세권 쪽으로 모이고요.
어, 네. 네. 어,
그다음에 우리나라에서 제일 공시지가가 비싼 토지를 갖고 계신 분이 성수동에도 갖고 계세요.
어, 그분이 어, 시크릿하긴 하지만 가지고 계시는 거네요.
네네. 네. 근데 그분의 그 우리나라에서 공시지가가 제일 높은 땅을 갖고 계신 만큼 안목이 되게 있으신 것 같아요.
어. 아, 그 저기 명동에 아, 그 맨날 티비에 나오는 아, 그 그 장 가지고 계신 분이 성수동에도 가지고 계시다.
네네. 네, 네. 그 땅을 갖고 계신 분이, 네, 갖고 계시고, 또 이제 남양주에도 갖고 계셨었는데 그분이 구하는, 갖고 있는 땅들마다 보니까 정말 잘 고르시는데, 어, 역세권으로 이렇게 해서 보시, 역세권으로 더 집중을 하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지식산업센터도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아무리 성수동이라도 역에서 멀면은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
예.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그 좀 벗어난 지역이더라도, 그러니까 수도권 밖으로까지 나가면 안 되고요. 수도권에서도 역세권으로만 좀 갔으면 좋겠고, 산업단지 안쪽은 좀 피하, 피해야 되는 거고요.
음. 음, 그렇네요. 그럼 어쨌든 부자는 좀 땅을 보는 그런 안목이 많이 다른, 다르다는 말씀이신데, 그 지금 명동의 최고 맨날 티비에 나오는 평당 뭐 이억 뭐 이렇게 했다는 그런 땅 부지의 주, 주인공이 지금 성수동에 하는데 그거는 역세권 위주로 이렇게 이제 땅 부자. 그러면 토지 거래도 좀 많이 해보시고 뭐 백억, 이백억 계약도 했을 텐데 많이 좀 해, 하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큰 거래는 흔하진 않지만 전 토지는 많이 거래했었습니다.
예. 어, 근데 일반 공인중개사가 토지를 이렇게 막 다루는 건 그렇게 흔치 않은데 어떻게 계기가 있었나요? 토지.
아, 제가 처음에 할 때 구리에서 토지를 했었는데요. 그때 토지는 구리에서, 예, 구리, 네, 구리 토평동 쪽에서 이제 토지를 했었는데 구리 토지는 그때 너무너무 어려웠었어요.
아, 어디서 토지를? 아, 구리, 구리, 구리가 알매죠. 예. 아,
이게 토지를 구하는 게 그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래요.
아, 음, 음.
토지의 문제가 뭐냐면 서울은 너무 비싸요.
음,
그 다음에 요 주변 일산이라든가 구리라든가 하남 요런 쪽을 사고, 사면은 좋은데 이쪽은 전부 그린벨트예요.
아,
그리고 그 제가 토지에 입문했을 때는 여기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었어요.
예, 예,
전부. 정말 어려웠어요. 토지거래 허가를 받는 게.
예.
그래서 아파트 하시는 분들은 아예 손님이 토지거, 토지를 산다 그러면 아예 그냥 저희한테 토스를 시켜줬어요. 그냥 알아서 하시라고.
음, 음, 예, 어려우니까.
이 인허가 받는 게 너무 어려우니까. 그 다음에 또 이, 그러면 그린벨트는 싫다. 이거는 불법이고 여기다, 그러니까 이 구리 하남 남양주 쪽에 있는 그 창고나 공장은 정규 창고나 공장도 있지만 대부분은 불법 창고예요. 그러니까 동식물사로 인허가를 받아가지고 이거를 갖다 공장이나 창고로 전용한 거- 경우들이 많은데 이런 것들은 이제 예전에는 이행강제금 처음에 한 번은 이제 뭐 벌금 같은 게 나오지만 나중에는 이제 이행강제금이 나오는데 그게 점점 세지고 돼, 세지고 있어요.
음, 예, 예, 예.
강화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쪽은 그래서 투자를 못 하고 그 다음에 또 거기를 벗어나면 너무 멀고 이래요. 그러니까 서울은 비싸고 여기는 불법이고 이쪽으로 나가면은 너무 멀고 관리 지역으로 나가면 그런 문제가 있죠.
음, 음. 그러면 어떻게 투자해야 될까요? 그 토지 투자를?
토지 토지요.
어렵긴 어려운데, 예.
토지 투자는 개발 계획이 있는 쪽으로 가야 되겠죠.
아, 물론 이제 저희 시청자분께서는 또 그런 또 자산가분도 계시거든요.
음.
그러면 이제 하나의 팁을 드린다면은 어떤 대표님이?
아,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슈퍼리치들도 빌딩만 살 수는 없으니까 차별화된 걸 좀 찾고 있거든요. 아주 예외적이긴 하겠지만 그 상위 부자들 위해서 조금만 팁을 주신다면은 뭐 토지 투자에 대해서.
즉 토지는 일단요. 토, 토지를 투자하실 것 같으면은 토지로만 갖고 계시는 게 나아요.
아, 아예 심플하게.
예, 그걸 개발해서 팔 생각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예,
예전에 그 제가 이제 주로 전원주택을 했을 때 그 어디를 많이 했었냐면 구리에 보면 아치울이라든가 우미네라든가 박완서 선생님도 그 고 박완서 선생님도 사시던 지역도 있고 그랬는데 그쪽이 그러니까 이 전원주택이 되게 좋아가지고 많이들 들어오셨는데 정말 그 장안에 내놓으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갖고 계셨는데 파실 때 왜 파세요라고 물어보면 뭐 때문에 파냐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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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다 그 난방비 때문에 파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춥고 이제 그 시골 쪽 예.
거기가 도시가스가 안 들어왔었어요.
아, 안 들어오니까 이제 기름 보일러 떼야 되고 막.
예, 기름 보일러를 떼야 되는데 그때 어떻게 그때가 이제 이천오 년도에 어땠냐면요.
<laughs> 음.
삼십 평 집이면은 기름값이 삼십만 원이 들어갔어요.
아, 네.
육십 평 집이면 한 달에 육십, 기름값이 육십만 원이 들어갔어요.
네. 예.
그래서 양평이나 가평 뭐 이런 데 그 큰 집을 지어 갖고 있는 사람들한테 그 얘기를 물어보면 도시가스가 안 들어오는 걸 생각을 못 하고 지었는데 기름값 되게 많이 들어가요.
음. 음.
그때는 또 기름값이 쌀 텐데 지금은 그때보다 훨씬 비싸거든요.
그렇죠. 예.
예.
리터당 비쌌죠.
그래서 그쪽에 나가서 집을 지을 때는 조그맣게 짓는 게 맞고요.
예. 예.
그다음에 이제 그 도시가스가 안 그다음 그다음 또 전원주택은 또 이렇잖아요. 산 좋고 물 좋은 데 있잖아요.
네, 예.
바람을 쉥쉥.
예.
우리 옛날에 아파트도 갓집은 안 샀는데 갓집은 안, 안 사고 그랬는데 지금이야 뭐 다 이제 한 층에 네 세대밖에 못 지니까 다 갓집이지만 그때는 그냥 전원주택은 다 뭐 경치 좋고 이런 데 홀로 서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 난방비가 많이 들어서 그 팔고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었어요.
예. 음.
그래서 한 그 분양하시는 분한테 그 타운하우스 분양하시는 분한테 그걸 물어봤더니 그게 그 용인 쪽이었거든요. 용인 고기리에서 분양을 하시는 분한테 여기도 도시가스가 안 들어오냐 그러니까 고, 도시가스가 안 들어온대요. 그래서 내가 아, 그럼 난방비가 많이 들어갈 텐데 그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여기 부자들은 난방비 같은 거 신경 안 쓴다고 하는데 제가 본 부자들은 쓸 때는 팍팍 쓰지만 아까운 건 아까운 거였어요.
예. 음. 예. 이게 안 써야 될 돈이면 일 원이라도 아낀다는 거죠.
네, 네, 예.
특징이. 예. 그게
돈이 없어서 난방비를 안 쓰는 게 아니라 난방비 쓰는 돈은 아까워했어요.
예.
그렇게 까나 쓰는 거는.
예.
그래서 팔고 나오시거나 더 이상 그 유지를 안 하시고 그러는 경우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혹시 토지 투자를 하신다면 그냥 토지로 갖고 있다가 이렇게 하는 게 좋고, 예, 예.
음. 음. 순수한 토지로 투자를 해라. 예.
그 다음에 이제 토지 투자의 대박을 제가 많이 봤었던 것 중에 하나는 그 통행량이 많아지는 부분에서는 도로를 넓혀요.
어. 예.
근데 도로를 넓히는데 어떤 분이 이제 몇몇 분들이 이제 맹지를 사신 거예요. 근데 거기 구리 쪽에는 이제 토지 통행량이 점점 늘면서 도로를 넓혀야 된다라는 그게 워커힐 지나서 구리 그 경찰서 쪽으로 들어가는 쪽에 그쪽에 넓혀야 된다는 필요성이 많이 대두가 됐는데 저쪽은 산이니까 이쪽을 넓힌 거예요.
어, 네네. 예.
그래서 맹지를 사신 분이 도로가 넓혀지면서
아. 수용을 받아서 보상을 많이 받게 돼.
아니 그러니까 전면이 돼버린 거예요.
예.
도로에 접한 토지다.
아, 도로에 접한 면이가 돼버리니까 더 이제 아.
예, 맹지였다가 도로 통행량이 많아지면서 이 확장을 하니까 얘가 맹지가 아니라 도로에 접한 땅이 됐어요.
예, 그러면 완전히 가치가 확 올라가 버리는 거잖아요.
예.
그죠?
그러니까 맹지를 사더라도 도로 바로 예, 예.
가능성이 있는 지역을 사라.
도로에서 그러니까 도로 폭이 이제 한 차선, 두 차선 넓혀지는 그쪽 거를 사니까 이게 완전히 그래서 뭐 그 당시에 한 삼십만 원 돈에 사갖고 몇 년 안에 삼백만 원 돈으로 예, 예, 예.
너, 널어, 널, 예, 예. 어, 그야말로 열 배 신루타를 쳤네요.
네, 그런 거를 봤어요.
아,
그래서 토지는 그래서 개발 계획이 있는 게 제일 나은데 그 개발 계획 중에서도 도로 확장이 제일 좋은 그 케이스가 되겠더라고요.
음. 그럼 말씀이 나오신 김에 토지 투자가 지방의 토지 투자 저는 이제 강원도 출신이니까 있고 한데 그래도 여전히 토지 투자는 이곳에 해라 그러면 어떤 지역에 좀 주목해야 될까요? 뭐 서울 수도권 아, 지방보다는 아,
그래. 수도권이 낫죠. 네. 그래도 뭐 개발 계획이 있다 그러면은 뭐 그쪽도 좋겠지만 음.
예. 네. 대부분 지방의 땅이나 토지는 그런 개발 계획은 정말 특-
지금 그 저희 이제 시아버님께서 나왔던 학교가 청주에 있는 학교예요. 그, 그 지역은 이제 세종시로 편입될 뻔했는데 바- 주민들이 잘 모르고 반대를 해서 세종시에서 누락이 됐어요.
<laughs> 네. 네.
근데 거기 학생 수가 천이백 명이었었어요.
네, 예.
초등학생 수가 천이백 명이었는데 지금은 이십 명 미만으로 떨어지면서 하는 수 없이 폐교의 수순을 밟고 있어요.
네.
무슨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 지방은 지방에 계신 분 지금 이제 뭐 그 피비센터에 계시니까 그 많이 그런 분들 보시겠지만 지방 그 부자들도 보시겠지만 자, 자꾸 이제 지방 거는 팔고 이쪽으로 많이들 오시잖아요.
그렇죠. 예.
네.
똘똘한 한 채로 집중돼서 그렇게 움직임이
네네. 서울로 오시는데 서울 그 저는 그거를 보고 학생 수가 천이백 명에서 어떻게 이십 명까지 주는 걸 보니까
아, 정말 이거는 책에나 나온 건데 현실이 되더라 이런 걸 보신 거죠.
네네. 그래서 지방은 조금 정말 상당히 조심해서 들어가야 되겠구나.
음, 투자를.
네.
그래서 아마 그런 슈퍼리치의 스마트 머니들이 강남이나 정말 똘똘한 지역으로 집중이 되지 않을까.
네.
지방에 정말 일거리라도 많고 막 이런 뭐가 호재가 있으면 되는데 점점 그게 안 되니까 정책적으로도 그렇고.
그다음에 그쪽 아버님네 동네도 공장이 많이 들어서고 있어요. 일터는 많이 생기고 있는데 일터들도 기계들, 기계들로 많이 이제 사람을 대치를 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다음에 그쪽에 공장에 힘든 일들은 이제 외국인 분들이 많이 와서 하시고 그렇게.
아, 네네. 네. 아, 그렇게 되네요.
음.
어, 정말 상위 일 퍼센트의 토지 투자는 좀 달라져야 된다는 거 말씀드렸고 또 그런 성공 사례도 말씀 주셨고 어, 어떻게 앞으로 이제 토지 투자 돈 되는 <laughs> 것까지 들었는데 너무 재밌습니다. <laughs>